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그리스 신화에 따르면 트로이 전쟁의 발달은 트로이 왕자 파리스가 그리스의 도시국가 중 하나인 스파르타의 왕비 헬레네를 트로이로 데려간 것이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그리스 연합군은 천척의 배를 타고 트로이와의 전쟁을 위하여 출발합니다. 하지만 수년간의 트로이를 함락시키기 위한 노력들이 성공하지 못합니다. 그러하자 스파르타인들은 무력 대신에 기만 전술을 사용하기로 계획합니다. 그들은 나무로 된 커다란 목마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무장한 전사들을 숨긴 후 트로이 성 밖에 버려두었습니다. 말을 행운의 상징으로 믿고 있었던 트로이인들은 그 목마를 행운의 상징으로 안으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날 밤 숨어있던 그리스 군인들이 이 목마에서 나와서 공격을 시작하였고 트로이 성은 곧 함락되고 말았습니다. 행운의 상징이었던 그 말이 재앙을 불러온 것입니다. 마지막 때에 세상에 임하게 될 영적인 위기에 관한 예언을 살펴보게 되면 그 영적인 트로이 목마가 등장할 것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희망과 복을 줄 것 같았던 그 존재가 오히려 사탄이 의도한 영적 위기를 우리에게 불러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짐승의 정체, 곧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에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중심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성경을 잘못 읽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이 시간 적그리스도, 곧 짐승의 정체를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이 마지막 미혹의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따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왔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입니다. 이러한 자가 미혹하는 자요, 곧 누구입니까? 적그리스도입니다. 이 적그리스도라는 용어는 성경에 단 네 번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구절들이 다 요한의 서신서 안에서 발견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용어는 거짓 교사나 교회 안의 믿음을 손상시키는 그 기만적인 힘을 묘사하기 위하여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접두사 적은 맞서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이와 동시에 무엇인가를 대체하다, 대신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마지막 때의 적그리스도는 그리스도를 공개적으로 대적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궁극적으로 그 그리스도를 대신, 대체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날의 큰 기만으로 인하여 이 온 땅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짐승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만일 예수님을 공공연하게 반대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부인하는 자가 있다면 이 온 땅을 기만할 수, 속일 수 없을 것입니다. 특별히 기독교 내에서는 그러한 기만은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교회를 기만하기 위해서는 기독교의 가치를 옹호하는 척하며 하나님을 대표하는 척 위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자리를 취하고자 했던 첫 번째 존재는 바로 루시퍼였습니다. 그리고 반역 이후 그는 계속해서 예수님을 반대하며 그분의 품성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루시퍼가 마지막 때에는 그 자신을 위장하여 누군가와 함께 일하게 될 것입니다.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기 전에 교회에 불법의 사람이 등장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교회가 영적인 배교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서 이 죄는 불법이라고 말하고 있듯이 이 마지막 때의 배도는 하나님의 권위에 대한 반역으로 특징 지어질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하나님의 율법에 반하는 세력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이 교회 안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그 배도는 이 교회 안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내가 떠난 후에 사나운 이리가 여러분에게 들어와서 그 양떼를 아끼지 아니하며 또한 여러분 중에서도 제자들을 끌어 자기를 따르게 하려고 어그러진 말을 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줄 내가 압니다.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웁니다. 바울은 교회 내에서 중요한 문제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기록하는 것입니다. 하늘의 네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서 불어옵니다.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그 모양이 각각 다릅니다. 성경 예언에서 중요한 사실을 나타나기 위해서 상징들이 아주 자주 사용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의 짐승은 왕국 혹은 나라를 상징합니다. 여기서 바다는 많은 수의 사람들, 그 군중의 무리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바람은 다툼과 전쟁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서 이 장의 느부갓네살에게 나타났던 그 네 개의 강력한 나라들이 바다에서 올라오는 것을 다니엘 칠 장에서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이 네 나라들에 대해서 그가 이상 중에 본 이 다니엘서 칠 장의 네 나라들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묘사합니다. 첫째는 사자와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을 가졌습니까? 독수리의 날개를 가집니다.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습니다. 그것이 몸 한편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입에는 이 사이에 새 갈빗대가 물려 있습니다. 다른 짐승 곧 표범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짐승에게는 또 머리 넷이 있습니다. 권세를 받습니다. 그리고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습니다. 놀랍습니다. 또 매우 강합니다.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습니다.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들과 다릅니다. 또 열 뿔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열 뿔이 네 번째 왕국을 대신하게 됩니다. 그 열 뿔은 그 나라 가운데서 일어나게 될 열 왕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서 철의 나라 로마가 두 발과 열 개의 발가락으로 나뉘어졌던 것처럼 이 다니엘은 열 개의 뿔이 로마의 세력 가운데서 나오는 것을 비전 가운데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나누어진 로마 제국으로부터 올라오는 그 열 개의 뿔은 열 개의 나라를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는 오늘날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유럽의 국가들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열 개의 뿔 가운데서 무엇인가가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옵니다. 첫 번째 뿔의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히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작은 뿔은 자주 적그리스도로 상징되어 왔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첫 번째 짐승과 같은 세력으로 믿어져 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작은 뿔의 특징들을 다시 한번 요약합니다. 이 작은 뿔은 다른 뿔들 사이, 즉 유럽 국가들 가운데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작은 뿔은 다른 뿔들에 비해서 작습니다. 그리고 이 작은 뿔은 유럽의 열 개의 나라가 세워지고 난 그 뒤에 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뿔은 다른 세 개의 뿔, 즉 세 개의 나라를 파괴하고 등장합니다. 작은 뿔은 다른 열 개의 세력들과는 구별되는 다른 뿔입니다. 그리고 이 작은 뿔은 사람처럼 말을 합니다. 또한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써 대적합니다. 성도를 핍박합니다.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지내면서 이 세상을 다스립니다. 성경에서 한 때는 일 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두 때는 이 년입니다. 그리고 반 때는 육 개월이 됩니다. 도합 삼 년 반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간은 고대 성경이 사용한 삼십 일로 이루어진 달력에 기초하면 천이백육십 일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 예언서에서 일 일은 곧 일 년을 상징합니다. 그러하기에 천이백육십 일은 천이백육십 년을 의미합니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에서 여러 형태로 일곱 번이나 이 작은 뿔이 지배하는 그 동일한 기간을 서로 다른 용법으로 우리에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작은 뿔은 또한 하나님의 율법을 변경하려는 시도로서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입니다. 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충실할 때 교회는 세상의 빛과 은혜와 복의 근원이 됩니다. 하지만 이 교회가 성경에 충실하지 않고 전통과 거짓 교리로 이 성경의 진리를 가르치게 된다면 교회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목적을 이루는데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시켰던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그 결과는 참으로 비참했습니다. 마틴 루터와 존 칼뱅과 존 녹스와 같은 종교개혁가들은 이 다니엘서를 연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로마 교황을 작은 뿔로 규명하였습니다. 역사적인 바티칸 시국의 행적들은 이 다니엘서 칠 장에서 묘사하고 있는 그 작은 뿔의 상징들과 일치합니다.
이 작은 뿔이 로마 교황이라는 결론에 대한 타당한 근거들은 분명히 있습니다. 앞에서 지적한 바와 같이 이 작은 뿔의 열 개의 특징들이 로마 교황에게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바티칸은 유럽에서 등장했습니다. 아주 작은 나라입니다. 다른 작은 열 나라들 이후에 그 모든 유럽의 국가들이 형성된 이후에 등장했습니다. 다른 열 개의 나라들은 에이디 사백칠십육 년까지 세워진 반면에 이 바티칸은 에이디 오백삼십팔 년이 되어서야 온전한 정치적인 세력을 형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티칸은 세력을 얻으면서 헤룰라이와 반달과 동고트 이 세 나라를 무너뜨렸습니다. 모두 뿌리까지 뽑힌 것입니다. 유럽의 역사 가운데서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이 작은 뿔이 교황청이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교황청은, 이 바티칸은 종교적인 힘과 정치적인 세력을 함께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다른 나라들과는 구별되는 다른 나라입니다. 또한 다니엘은 이 작은 뿔에 대하여 사람의 눈과 같은 눈이 있고 또한 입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력에는 유심히 보고 목소리를 내는 지도자가, 강력한 지도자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죄를 용서할 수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나 또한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것을 신성 모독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티칸에서는 죄를 용서할 수 있는 권한이 내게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권한을 소유하고 있다라고 주장함으로써 신성 모독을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천팔백칠십 년대에는 바티칸 위원회가 그 교황이 공식적으로 말하는 그 모든 것들에는 오류가 전혀 없고 완전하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완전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완전한 것입니다. 바티칸은 또한 수세기에 걸쳐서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수없이 박해해왔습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바티칸의 핍박으로 인하여 중세시대 때 죽어갔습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에 의하여 핍박받은 것입니다. 또한 에이디 오백삼십팔 년에 드디어 막강한 권력을 얻어서 천칠백구십팔 년까지 무려 천이백육십 년간 유럽을 지배했습니다. 그러나 천칠백구십팔 년에 황제 나폴레옹이 교황 피우스 육 세를 포로로 잡아가면서 이 바티칸은 그 위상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가리켜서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죽게 된 상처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특징은 성경의 안식일을 일요일로 대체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바꾸려고 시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십계명의 둘째 계명을 삭제하는 대신에 열째 계명을 둘로 나누어서 새로운 십계명을 만들게 된 것입니다. 마지막 때의 이 작은 뿔은 이 지구상에서 강력한 영향을 가지게 됩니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다시 낫는 것입니다. 그러함에 이 온 땅이 놀랍게 여겨서 이 짐승을 따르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의 첫째 짐승과 다니엘서 칠 장의 작은 뿔은 동일한 세력입니다. 두 세력 간의 유사점은 모두 신성 모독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합니다. 천이백육십 년 동안 세상을 지배하는 세력입니다. 그리고 온 세상이 이 세력에 의하여 큰 영향을 받을 것인데 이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은 물건을 사고 팔 수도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 충성을 다하는 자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은 이 세력을 경배할 것입니다. 어떤 길은 사람이 보기에는 바르지만 필경은 사망의 길입니다. 성경의 진리가 왜곡될 때에 교회는 모순된 잘못된 복음을 이 세상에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오류들은 수많은 해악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 오류들 중에 일부는 사람들을 잘못되고 위험한 방향으로 이끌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 잘못된 가르침은 하나님의 성품을 왜곡하여 사람들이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와 자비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의 축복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릴 것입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우리 하나님과 함께 연결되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하늘을 사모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야 합니다. 전 세계가 작은 뿔을 따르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이 하나님을 올바로 믿고 미혹되지 않고 하나님께 충성을 다할 수 있습니까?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우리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분께 아낌없이 모든 삶을 굴복하는 사람들의 삶 가운데 거하시겠노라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께 드려질 때에 그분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채우게 될 것입니다. 그 능력이 우리를 인도하며 지킬 것입니다. 우리 구주 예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따라가며 성경이 우리의 믿음의 기초가 되는 삶을 살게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